네, 요게 여기서 요게 워치를 한번 보셨죠? 요거는 요게 네, 메달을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이 요게 이렇게 있고요. 음, 뭐 먼저 한 개부터 <laughs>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볼까요? 예. 네, 네, 후롱도 안 나왔죠? 하나, 둘, 셋. 네, 또 똑같은 거 나왔네요. 똑같은 거.
보여주세요.
아니야맨 감축입니다. 네, 한 개 더 나와있죠?
메달 보여줘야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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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는 거 나왔습니다. 없는 거. 네, 없, 없는 게 나왔습니다.
보여주세요. 이름이 뭔가요?
왜냐면,
홀랑우산.
네, 이건 이름은 홀랑우산입니다. 네, 홀랑우산 딱, 딱 한 개밖에 안 났습니다. 없는 거는 나오는 또 있는 거 또 나, 또 있는 거 또 나올지도 모릅니다. 하나, 둘, 셋. 있는 거 또 나왔습니다. 일단 미안해 주먹밥 무사입니다. 네, 좋은 거 딱 한 개만 나왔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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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지바냥이 나왔습니다.
오.
네, 중복이고요. 네, 남아있습니다. 말도 끝내네요. 네. 네. 있습니다. 또, 또, 똑같은 거 또 나왔습니다. 얘는
태사자.
제사자 온천돈이네요.
온천도님의.
이제, 네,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네. 좋은 거 나왔죠? 네, 또 좋은 거 안 나올 것 같은데요. 제 기분에는 하나, 둘, 셋, 뿅. 네, 좋은 게 나왔습니다. 가마가마
없는 거네?
있어요. 예, 중복입니다.
너의 도사, 너의 도사.
이건 너의 도상입니다. 네. 수고했습니다.